안녕하세요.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팔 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기도가 잘 안되고 마음도 지치고 입술에서 찬양조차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시편 백사십팔 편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내가 지금 찬양이 안 나와도 괜찮다. 온 세상이 찬양하고 있다. 그 찬양 속으로 들어오면 된다. 시편 백사십팔 편은 마치 우주 전체가 예배당이 되고 하늘과 땅, 생물과 인간, 왕과 아이들까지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초청을 받는 거대한 찬양의 합창입니다. 먼저 하늘이 찬양을 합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시편 기자는 먼저 하늘을, 천사들을, 하나님의 군대들을 불러내 찬양하게 합니다. 찬양하라는 빛나게 하라, 드러내라, 높여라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이 안 되는 날에도 하늘에서는 예배가 멈추지 않습니다. 찬양하는 자들은 점점 확장됩니다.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 달, 별, 하늘까지도 찬양합니다. 이 자연들은 단순한 물체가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늘의 합창단, 하늘 성가대입니다. 해가 떠오르며 찬양하고 달이 비추며 찬양하고 별들이 반짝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합니다. 여러분, 밤하늘의 별을 보십시오. 모든 사람들은 별이 반짝이는 데 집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별이 반짝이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해도 달도 하늘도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찬양에 늦게 참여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왜 이렇게 모든 것이 찬양해야 하는가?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것들이 여호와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이 모든 것이 찬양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심으로, 즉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원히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존재는 그 자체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존재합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찬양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습니다. 그 고백 하나가 가장 큰 찬양의 시작이죠. 이제 땅의 피조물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용들은 동화 속의 용이 아닌 성경 곳곳에서 등장하는 용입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바다 또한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며 생명의 위협이 되는 장소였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두려워하던 것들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주님을 찬양하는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 광풍은 재난의 이미지입니다. 불은 가뭄과 파괴를, 우박은 농경사회에서 재앙이었으며 눈과 안개는 이동과 생존을 위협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것들은 제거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찬양의 주체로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이들의 주관자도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는 세상에 통제되지 않는 영역은 없다는 고백입니다. 용들과 깊은 바다 그리고 기후현상에 이어 산과 같은 지형과 과실나무, 백향목과 같은 식물들, 동물, 세계 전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듣지 못하지만 온 땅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들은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존재들입니다. 시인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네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네가 두려워하는 사건, 네가 피하고 싶은 경험조차 하나님의 주권 밖에 있지 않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하나님을 좋을 때만 찬양하는가? 아니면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찬양하는가? 여러분, 인생의 혼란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초대받습니다. 내 삶의 광풍도 하나님의 말씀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지금도 땅뿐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하늘의 존재들, 땅의 피조물들에 이어 사람들의 찬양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왕에서 아이들까지 모두 찬양합니다. 이 사람들은 모든 세대, 모든 계층을 의미합니다. 권력을 가진 왕과 고관, 판단을 내리는 재판관, 힘과 열정의 젊은이, 경험의 노인, 순수한 아이들까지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나이가 높아도 지위가 높아도 경험이 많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예배자입니다. 어린아이도 예배자고 왕도 예배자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안에서는 서로 나누겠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존재들입니다. 이제 시인은 이 모든 존재들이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인생은 무엇을 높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람을 높이면 실망하고 상황을 높이면 무너지고 하나님을 높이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시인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은혜를 노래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뿔을 높이셨습니다. 기가 죽고 힘이 없던 백성들의 힘, 명예, 회복, 권세를 다시 일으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당당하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멀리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즉 하나님이 가까이 두는 백성입니다. 숨소리가 들릴 만큼 가까운 거리에서 우리와 사귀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언제든 다가갈 수 있는 사랑받는 백성이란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의 힘은 환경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관계에서 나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통제하지 못하는 바다와 폭풍도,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도, 산과 과실나무와 모든 동물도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그분을 찬양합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은 세상이 하나님 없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때 사실은 하나님 없이 유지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주를 지으신 분이시고 그 말씀으로 지금도 온 만물을 붙드시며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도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은 환경에서 나오지 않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관계에서 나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늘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찬양하고 싶은 날도 있고 찬양이 잘 나오지 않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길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가장 나다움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품 안에서 상황을 바라보며 회복을 누리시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듯 내 영혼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 삶의 혼란과 광풍 속에서도 찬양이 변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회복을 경험하며 치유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